요렇게 너무 니가 요렇게 했다가 한 번은 왼다리에 힘을 주고 일어서고 다음에 또 앉고 오른다리 힘 주고 일어서고 또 앉고 왼다리 힘 주고 일어서고 앉고 오른다리 힘 주고 일어서고 앉고 왼다리 힘 주고 일어서고. 됐나? 왼다리 힘 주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오른다리 힘 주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왼다리 힘 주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오른다리 힘 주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왼다리 힘 주고 올라오고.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 말하려고 해도 말도 뒤에서 말.
그냥 됐다 됐어.
너무 앉지 말고
나무 저거 많이 잘라야 돼.
하고 앉아가지고 한 번은 왼다리 힘주고 한 번은 오른다리 힘주고 요걸 하고
나무도 많이 잘라야 돼. 비내야 된다고 나는. 파에다가 다른 거 추가해야 돼 지금.
똑같이 해야 내가 같이.
네, 그러고 있잖아. 이거 이래갖고 있잖아요. 이래 하면 이게 있잖아. 여기 근력이 많이 생기거든.
그래.
이렇게 해갖고 했으면은 요게 삼십 초, 삼십 초씩 해가지고 한 번 또 일어서고 또 한 삼십 초. 이거 하면은
아저씨들요, 요 가르쳐주는 데라서 같이 일어서자. 삼십 초.
하나, 이렇게 처음부터, 처음부터.
삼십 초 안 됐나?
됐다.
나는 관심 없구만 이거는.
십 초.
십 초.
이렇게 길어요?
그래 근력 운동이 되지.
어우야.
이십.
초수도 전 안 와.
들어가면
삼십.
됐나?
일어나자. 하나, 둘, 셋.
아이고 힘들어. 힘들지?
어, 그래.
이게 스쿼트 뭐 하는 사람 이거 하라고 하더라고. 오케이. 어. 응. 다리 더 벌려. 어. 이렇게. 뒤꿈치 들고. 들고?
이게 빠져서, 빠져서.
어. 들고.
아, 아, 이랬나?
요거 얼마 안 해도 있잖아. 여 완전 막 터지는 것 같다니까.
<laughs> 잘한다.
안 돼? 요렇게, 요렇게.
요렇게, 요렇게.
예. 요렇게.
이게 빠지겠네.
다리를 땅에 대지 말고, 요렇게 하면은,
아우, 힘들어!
빨리 찍어라.
이렇게 해갖고 오십 개를 해요.
사진 잘, 잘 나오나?
오십 개를 하고, 아이고, 다리야.
아우, 힘들어.
빨리 찍어라.
요렇게 하고, 또 이걸 갖다 발 뒤꿈치를 한번 풀어줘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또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자전거 타는 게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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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그렇게 갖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, 열.
위에는 하기 안 되겠다, 이거.
아까 저는 좋은 책이다, 저는. 좋은 사람 좋네.
아이고.
차라리 이거밖에
의자를 놓고 해야 되는데 팔자는
몇 여가 낫다. 위에 망한다.
그래가지고 다 하고 나면 발 뒤꿈치를 밑에 풀어줘요. 이걸 시간 날 때마다 해주면 좋아요.
어, 아침에 넣듯이. 어.
열 번씩. 한 번 더 할까?
찍었나?
됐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이 쉽다, 이거는.
싹싹 올려, 싹싹.
어? 어, 그거
천천히, 너무 빨리 하지 말고.
별이
이걸 오십 개를 하면 여기가 터져나가는 것 같다니까.
어, 진짜 힘들다, 그래.
아, 디제.
어.
지금 다 보다 간다.
<laughs> 지금도 안 불락해. 이래 하면, 아이고, 더워.
아, 잘한다.
빨리 찍어라.
이래가지고 다 하고 나면은 열 개를 해가지고 또 이게 풀어줘야 돼.
시간이 가야 돼.
뺐다고요?
어,
이래가지고 여기 발 뒤꿈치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풀어주면은 여기가 좀 풀리라.
어, 시원하다. 어, 시원하네.
이거 삼 세트로.
그냥 해라.
뭐, 뭐 줬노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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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예. 아,
그거 안 자전거 밟고
아, 아, 이게 제일 신난다.
니 거리두기 안 해도 되나? 의자에.
마스크 썼잖아.
네 명이잖아.
아, 네 명이다. <laughs> 이거는 매일 해요. 매일 하면 진짜 좋다, 이거.
이거 힘들대나.
이거 하고, 이거, 이거. 아이고, 아니, 따로 해야 되는데 안 된다니까.
아니, 한 개 올라가고 또 이래 올라가고 이렇게.
아, 아.
안 되지. 이거 할 수 없어. 이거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안 되는데, 뭐. 배에 힘주고, 엉덩이 힘주고 해봐, 막. 운동 진짜 많이 된다, 한 게. 아이고.
의자, 의자 꽈야지, 의자.
<laughs> 아우, 다리야. 하고 또 이거, 이거 하면 되네.
아, 이게 자전거 타는 그거가, 그러면. 이게.
그러면.
아,
이게 엉덩이 힘 딱 줘가지고, 그래, 하마.
어.
네?
아우, 뱃살도 들어가겠다, 야.
이게 뱃살도 들어가고, 허벅지 근력도 올라가고. 힘들어. 이게 힘 줘가지고, 십오 초.
저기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바다에 저인단가.
너무 빠르다, 초가.
하고, 어, 어.
뜨겠나?
초가 너무 빠른데.
어?
<laughs> 초가 너무 빨라.
빨라. 십 초 안 됐나?